인생의 쓴맛, 단맛, 신맛 다 봤을 것 같은 경기도의 큰형, 경기도에서 짱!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.
안녕하세요. 제가 짱이라고 그러시는데 제 짱 아니고요. 졸입니다. 졸. 네. 경기도민의 졸.
네.
네. 제가 사 년 그 단기 계약직입니다. 계약직.
아, 네.
제가 경기도민의 졸 중에서 예, 대표죠.
네.
졸 중 대표. 사실 우리는 이제 도민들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들이고, 이제 그 도민들은 뭐 예를 들면 기성세대도 있고 청년 세대도 있고 또 유아 세대들도 있고 뭐 학생 세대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아, 여러분들이 내신 세금으로 여러분이 맡긴 권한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일을 의무적으로 하는 거니까 뭐 위에서 하는 뭐 도와드리는 일은 아닙니다.
네.
다만 우리 청년 세대들이 지금 이 저성장 시대라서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 청년들도 좀 소외되지 않고 억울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각종 청년 정책도 하고 여러분이 제게 맡긴 이 졸에게 맡긴 그 책임을 다하려는 그런 일 중에 하나입니다.